그리고 영미아님 막 여기 올라오는 글들 같은 거 막 정리해가지고 뭐 이런 거 있었다 해갖고 인벤에다가 내 방 시청자분들은 퍼 나르지 마. 그거 괜히 행여라도 나중에 얘기하는데 걸리면 그냥 밴이야. 어그로 끌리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네팔로 떠납니다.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아, 팀보에 한 명 있네. 씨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
아, 이거 3인큐 대 3인큐 만나는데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모르겠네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그러니까 내가 약간 까칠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아니 올라와서 쓰는 채팅이
의사가 필요한가요?
5,
별로 그런 채팅 몇 번 밖에 없으니까 계속 그거 인사형 뭐 그게 전부면은 뭐 내가 뭐 할 게 없으니까 뭐 다른 채팅을 막 하다가 막 나오고 그러면 아
3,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치유의 물결, 제게 합류하세요.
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구나 생각하는데 막 야, 둠피가 안 움직인다.
여기로 집결하세요.
아, 왜 둠피가 또 게임을 안 해.
엄호해주세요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 뭉쳐요. 말끔히 치료해드릴.
채팅 올라오는 거 보면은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거 말고는 다른 채팅들이 많이 없어. 그러면 뭐 그 얘기, 와 세상에 아나는 빗나가는데 나는 맞췄어.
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. 의사가 필요한가요?
그럼 말고 이제 이다님도 다른 채팅은 안 하잖아. 사람 이상하게 그렇게만 하는 쪽으로 채팅하고 말고 안 하니까. 약간씩 좀 채팅이 되게 좀 그래.
지원 있습니다. 공격당하고 있습니다. 치유의 물결, 가동.
보면은 방송을 좀 재밌게 만들 수 있는 채팅들이 있고 막 이렇게 해서 어울려야 되는데 그런 채팅들이 없어.
2명 동시 처치.
명절이라 추석 때 잘 보내세요 뭐 이러면서도 아니고 뜬금없이 뭐 저는 인사를 안 해주시네요. 그냥 일부러 판단하는 건 아닌데 그렇게 판단하면서 게임할 수가 없네.
그 채팅 말고는 다른 채팅을 안 하잖아. 어저께도 와서 그 채팅 말고는 뭐 따로 채팅하는 것도 아니고. 그러면 뭐 내가 판단할 수 있는 건 그런 거밖에 없지. 그래놓고 파라님은 왜 그렇게 파라님이 꽈서 생각하는 거 아니에요? 그렇다고 하기에는
올바른 폭발의 어머니. 내가 전에 이 얘기를 해줬던가?
다른 뭐 재밌는 채팅들을 많이들 좀 치다가 만들어서 하는 거면은 모르겠는데,
제가 보살펴드리죠.
세상에 내가 정크하니까 뚫으네 저. 루시는 저거 왜 받는 거야?
은밀하게
세상에나 정크에서 뚫었어. 아 잠깐만.
교전
근데 위도우 궁. 그러니까 이다님도 채팅하는 게 그거죠. 아까 얘기 계속 하시는 건가요? 저도 듣고 있는데 기분이 나쁜데 그 얘기밖에 채팅을 안 하잖아. 그래놓고 나한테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불편하잖아 서로. 아니 본인들이 채팅 치는 걸 하면은 그러잖아. 하시는 말투도 그닥 좋지 않은데요. 그러니까 처음 할 때부터 계속 그런 식으로밖에 흘러가질 않잖아 내가. 아니 본인이 친 채팅을 이다님이 판단해봐. 내가 뭐라는 게 아니라 몇몇
점수 0대 1.
다른 채팅이나 뭐 이런 걸 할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가끔 와갖고 채팅하고 그렇게 얘기하고 가버리면은 뭐 다른 얘기도 없잖아. 뭐 게임을 여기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해서 재밌어요 뭐 이런 얘기도 아니고 그냥 뚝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크 제 인사 안 받아주시네 이러고 그냥 말아버리면은 별 의미가 없잖아.
내가 전에 이 얘기를 해줬던가?
아닌가, 본인이 채팅한 거를 보시란 얘기죠. 어저께도 제가 이단님 와서 채팅한 거를 내가 아는데 인사하고 한 거 말고는 특별한 게 없잖아.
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.
아니 그냥 방송을 즐겼으면 좋겠는데
해줬던가?
자꾸 자꾸 꽈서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내가 얘기하는 거야. 들어봐. 제가 매번 그랬나요? 친근함의 표시로 하다가 농담식으로 던진 건데요.
내가 전에 이 얘기를 해줬던가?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일어나 볼까? 기대하시라.
Personne ne cherche pas mon regard.
아 그냥 방송을 그러니까 즐겼으면 좋겠어. 저는 그냥 방송을 하나님 이거 하다가 그냥 즐겼으면 좋겠다고요. 내 말은.
동시 처치.
내가 쉽게 꺼져줄 줄 알아?
죽지 않아.
이거 재밌겠어.
리퍼가 뒤에서 오네. 씨.
와서 방어구 챙겨.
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.
세명 동시 처치.
오이 도이.
패배. 최고의 플레이. 동시 처치.